코로나십구와의 긴 싸움으로 지친 우리에게 백신 개발의 완성은 참으로 기쁜 소식이었습니다. 그러나 백신 접종에 있어서도 빈부의 격차가 드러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선진국들은 자국민들이 맞고도 남을 양을 확보했지만 가난한 나라의 사람들은 열 명 중 한 명밖에 맞을 수 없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이에 대전교구에서는 김대건 신부님 탄생 이백 주년 희년을 맞이하여 김대건 신부님께서 보여주셨던 가난한 이들에 대한 사랑의 실천을 본받고자 백신 나눔 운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한 사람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온전히 접종하는데 약 육만 원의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백신 나눔 운동이 국경을 넘어, 신분을 넘어, 종교를 넘어 세상 모든 이가 형제가 되어 함께 건강을 누리고 평화롭게 살 수 있도록 나눔의 손길을 내밀어 주십시오.